찬송하겠습니다. 423장. 423장입니다.
먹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마음이 흰 눈보다도 희게 깨끗하게 씻겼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기쁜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세상 부귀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분토만도 못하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어서 사단의 종노릇하며 우리의 마음과 육체의 욕망대로 살아가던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위하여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인하여 그 보혈의 공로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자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매 순간마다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함께 기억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땅히 주님 주신 그 새 생명 가운데 살아가야 될 저희들이지만 여전히 우리는 익숙함에 반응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믿음으로 살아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함께 나아가며 십자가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하나님 아버지 전염병으로 하나님 아버지 창궐하고 또 아버지 이런 여러 아버지 환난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하고 아버지 절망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속히 이 전염병 상황들이 아버지 하나님 종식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치료제가 개발되어져서 사람들이 마음껏 활동하며 마음껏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이로 인하여 어려움 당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은혜의 손길을 함께 하셔서 속히 아버지 하나님 일어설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모든 간구와 기도를 하시는 하나님, 주의 선하심으로 응답하여 주시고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에 하나님 은총을 베푸시고 하나님 아버지 형통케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합니다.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하는 이들, 마음의 아버지 상함과 무너짐으로 어려워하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위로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를 부름받은 형제들 오늘 한날도 승리케 하시고 믿음으로 행할 수 있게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265장 찬양합니다. 265장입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로마서 2장 1절부터 11절까지. 로마서 2장 1절부터 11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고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아멘. 예, 앞서 우리는 인간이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함으로 인해서 죄의 생명을 가지고 있고 그 죄의 생명에서 나타나는 그 열매들이 얼마나 끔찍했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는 그런 어떤 세상의 그 타락하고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다르다라고 여기고 있는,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의 허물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정죄하고 있는 사람들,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유대인들의 모습에 대해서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이 판단한다라고 하는 말은 심판한다는 말과 동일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바라보고 그를 정죄하고 너는 죄인이야 라고 지적을 하는 이런 모습이죠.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너 이러면 안 되고 너 이것은 이런 죄라고 그렇게 판단을 하고 정죄하고 비방하는 사람인데 정작 그렇게 판단하면서도 자기가 똑같이 그 일을 하는 자들이죠. 우리가 정치인들 중에서 많이 이런 걸 보잖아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아주 날카롭게 지적을 하고 판단을 하고 그리고 그를 정죄하는데, 그런데 정작 자기도 똑같은 그 길을 가고 있죠. 그래서 자기가 이전에 했던 말을 사실은 그 말로 자기를 공격받잖아요. 전에는 이에 대해서 당신이 이렇게 말하지 않았느냐. 근데 지금은 똑같은 원리인데, 이렇게 해서 자기가 했던 말로 자기가 정죄를 받고 판단을 받는 이런 일들을 우리가 많이 보고 있지요. 사람들은 누군가를 판단하고 누군가를 정죄하고 그러면 마치 자기는 그쪽 편에 서 있지 않고 나는 의로운 편에 서 있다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지적하고 그러면서 자기들은 의롭고 우리는 선한데 너희들은 악한 자들이야 라고 구분을 하는데, 정작 자기들에게 기회가 주어지고 어떤 상황이 주어지면 그들도 똑같이 그 짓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남을 판단하면서도 네가 스스로 너를 정죄한다. 네가 했던 말로 스스로 네가 그렇게 정죄하고 있다. 남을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자기가 정죄했던 일을 똑같이 행함으로 인해서 더 이상 누구에게 이것이 잘못됐다는 얘기를 할 때에 빠져나갈 방법이 없죠. 왜냐하면 자기가 그렇게 스스로 정죄를 했던 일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런 사람들, 남을 판단하고 우리는 선하고 의롭다고 착각하고 있는 사람들, 특별히 유대인들은 그 자기들이 의롭다고 하는 근거가 뭐냐 하면 태어나서 8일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 할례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다라고 하는 언약의 상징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택한 백성이니까 우리는 의로운 자라고 스스로 여기고 있고, 뿐만 아니라 그들은 율법을 지킵니다. 율법의 여러 가지 조항들을 지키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이렇게 율법을 지켜왔기 때문에 우리는 의로운 자들이고 너희들은 죄인이고 너희들은 인간이 아니고 이렇게 비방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에게 스스로 정죄하고 잘못됐다고 그렇게 말하면서도 정작 자기들이 똑같이 그 짓을 하고 있는 이들에게 주님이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유대인들의 판단과 심판은 자기들의 어떤 할례와 율법을 근거로 해서 다른 사람을 지적하고 판단하지만, 그래서 그것이 정당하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은, 이 하나님의 심판이란 단어와 판단이란 단어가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판단이죠. 어떤 한 사람을 두고 하나님이 판단하실 때에 하나님의 판단은 절대적입니다. 거기에는 어떤 편견도 있을 수 없고, 거기 어떤 불의한 방법을 부당하게 너는 내 편이 아니니까 너는 악한 자야 이렇게 정죄하지 않으시는 거죠. 주님은 공정하게 그리고 절대적으로 우리의 속까지 들여다보시는 하나님이 올바른 판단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판단 앞에 서게 된다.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여기는 어떤 일그러짐도 없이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절대적으로 그것이 이루어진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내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스스로 자기들은 같은 길을 걸어가고 있으면서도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이런 사람들. 그러면서 스스로 자기들은 그 길을 가면서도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있는 이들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그 엄위하고 절대적인 그 심판 앞에 서게 되는데, 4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착각이 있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여기서 먼저 하나님의 인자하심, 죄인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들을 돌이키기를 원하시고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이 거듭 반역하고 불의를 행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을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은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이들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에 반응을 해서, 그래서 거기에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었구나, 하나님의 이 오래 참음이 우리에게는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갈 수 있었던 유일한 근거였구나, 감사함으로 돌아오는 게 아니고, 오히려 이들은 우리가 이렇게 잘 나가고 있는 이유는 우리가 잘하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 복을 받고 있는 것은 우리가 선하게 살았기 때문에, 우리가 의롭게 살았기 때문에 주는 상급이라고 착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 그리고 오래 참으시는 것을 멸시하고 있다. 분명히 반역을 하고 똑같이 그렇게 죄인의 길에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기다려주신 것은 그들이 잘하고 있었기 때문이 아닌 거예요. 실제로 이스라엘이 외형적으로 경제가 부흥하고 나라가 부강해지면 마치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 잘해서 하나님이 이것을 허락하셨다라고 오해를 했죠. 우리 잘하고 있는데 왜 그래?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것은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이었어요. 근데 이거를 멸시하는 거예요. 내가 참고 참았는데 그들은 마치 하나님은 이 정도쯤은 괜찮게 여기신다라고, 그래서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죠. 하나님도 똑같은 부류로 그렇게 취급을 하는 겁니다. 이 정도는 하나님이 괜찮으셔. 하나님 분명히 죄를 미워하시는데 마치 죄를 짓고도 하나님 이 정도는 괜찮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들의 이 어리석음 그리고 그 고집스러움이 5절에 이렇게 돼 있죠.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이 고집, 여전히 자기들의 그 죄의 길에서 돌이키지 않는, 회개하지 않는 마음들. 자, 그래서 진노의 날, 하나님의 무서운 판단이 내려지는 심판의 날에, 곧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가 쌓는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들을 계속해서 쌓고 있는 거예요. 진노를 쌓아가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매를 번다라는 말을 쓰잖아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진노와 벌을 받을 모든 것들을 만들어가고 있는 진노를 쌓고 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이 그들이 잘해서가 아니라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 은혜를 멸시하고 여전히 마음은 강팍해져서 주님께 돌아가지 않고 계속해서 죄를 더하고 또 더하고 있기 때문에 진노를 쌓고 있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하나님의 그 판단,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 뭐냐 하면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 이 행한 대로라고 말할 때 이 행함이라고 하는 것이 오늘 이 로마서의 주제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지는 이신득의, 이신칭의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지는 이 복음의 비밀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데 행함대로 보응하신다라고 하는 말이 자칫하면 그러면 우리가 열심히 살면 의로워질 수 있느냐라고 오해할 수 있는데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 행한 대로라고 말할 때 이 행함은 우리의 생명의 변화가 일어나고 거기서 우리의 어떤 열매로 나타나는 선함인 거지 우리의 죄의 생명에서 만들어내는 억지가 아닌 거예요. 그런 것들은 우리가 장식품이라 그래요. 열매가 아닌. 내 것이 아니죠. 근데 남들이 보고 있으니까 마치 선한 척, 의로운 척 하고 있는 것들은 그건 열매가 아닌 겁니다. 우리가 거듭난 생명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따라가게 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뜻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안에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열매인 것이지 우리 어떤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그래서 만들어내는 어떤 그런 의로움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행한 대로 보응한다라고 말할 때 이 행함은 철저하게 생명과 열매의 관계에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7절 말씀에 보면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신다. 여기서 참고 선을 행하여, 이 참는다라고 하는 믿음 생활함에 있어서 오래 참는 것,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환난이 와도 믿음으로 함께 이겨내는 이 참는다라는 표현이 그런 의미죠. 선을 행하는 것, 마찬가지로 이 선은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걸음입니다. 그래서 선을 행하는 사람에게 그 사람이 구하는 가치가 뭐냐 하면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겁니다. 선을 행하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가 추구하는 것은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하는 것. 이 반대되는 말은 뭐죠?
세상의 어떤 부귀영화, 그리고 세상의 어떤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평가받는 것들, 혹은 영원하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이죠. 비교가 되는데 여기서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한다는 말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하나님 나라입니다. 영원한 나라, 영원한 가치, 이것을 구하는 사람에게는 영생으로 하신다. 하나님의 판단이 임하게 되는 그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그날에 선을 행하는, 참고 선을 행하는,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는 그들에게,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사람들에게는 영생으로 주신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그 다음 절에 보면 그러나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여기서 당을 지어라는 말은 어떤 파당을 만들고 자기들의 이익을 따라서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죠. 자기 유익을 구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자기 유익을 구하는데 그 자기 유익을 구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 하면 진리를 따르지 않는다. 진리를 따르지 않고 믿음으로 행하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사람들, 불의를 따르는 사람, 앞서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해서 나타나는 현상들 중에 하나가 불의였죠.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결국 그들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함께 임하게 될 것이다. 영생이냐 진노냐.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어떤 이들에게는 영생이고 어떤 이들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나타나는데, 여기서 보면 그 기준이 뭐냐 하면 그들이 무엇을 구하고 있는지, 무엇을 따르고 있는지를 살펴보고 있는 것이죠. 그가 무엇을 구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들이 얻어지는 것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영원하지 않는 것들을 구하는 자들에게는 결국 영원하지 않는 것들과 함께 망하게 될 것이고요. 그러나 영원한 것들을 구하는 사람들에게는 영생으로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9절 말씀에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여기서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 이들은 결국 하나님의 판단을 받는 자들이죠. 심판을 받을 사람들인데 이들에게는 환난과 곤고가 있을 것이다. 결국 이들이 얻을 수 있는 것, 심은 대로 거둔다 그랬잖아요. 심은 대로 거두는 것처럼 이들은 악을 행하기 때문에 결국 그들에게서 주어지는 것들은 환난과 곤고함입니다.
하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이 금지시켰던 그 선악과 열매를 먹었던 아담과 그 하와에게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고 했죠. 그리고 그 죽음 안에는 온갖 환난과 고통이 따르게 되고요. 이때부터 인간에게는 온갖 질병과 고통이 따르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결국 환난과 곤고가 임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데, 그런데 이들에게는 어떤 유대인과 헬라인이 가려지지 않는다. 그 사람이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관계없이 그 사람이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 거두는 것이 동일하다는 거죠. 그 사람이 악을 행한다라면 그 사람이 아무리 유대인이라고 하더라도, 아무리 그 사람이 오래전부터 신앙생활을 해왔던 모태신앙이라고 할지라도 관계없이 그가 무엇을 구하고 있는지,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지, 어떻게 행하고 있는지가 그 사람의 판단의 기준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유대인이니까 태어나면서부터 할례받고 우리는 율법을 지켜왔으니까 우리는 의로운 자고 우리는 당연히 천국행이야, 이렇게 착각하는 자들에게 오늘 주님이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헬라인이든 유대인이 관계없이 동일하게 심판이 임하게 될 것이다. 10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여기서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동일하게 선을 행하는 그 각 사람에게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을 거다. 앞서 우리가 7절에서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하는 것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영생을 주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선을 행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함을 다하시고 평강을 주신다라고 말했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환난과 곤고가 따르지만 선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진리를 따르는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진정한 평강을 주신다. 세상에서도요, 세상에도 죄를 짓고 거짓을 말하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에게는 거기 합당한 심판이 임하게 되죠. 합당한 어떤 그 열매가 주어지고 그들의 마음이 곤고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선을 행하고 날마다 진리 가운데 행하고 누군가에게 해코지하거나 법을 어기지 않는 사람들은 담대할 수 있거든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에게는 평강이 임하게 되는데 역시나 이것도 유대인이나 헬라인, 그 사람이 어떤 출신이냐, 얼마나 오랫동안 믿었느냐 관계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내가 무엇을 구하고 어떤 생명으로 살아가고 있고 어떤 가치를 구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일이 달라진다라고 말씀하면서 11절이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유대인들의 판단은 외형적인 어떤 우리가 유대인이냐 아니냐, 율법을 지키느냐 마느냐 이걸 기준으로 해서 판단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판단은 이런 외형적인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출신이나 어떤 그 사람의 어떤 환경이나 이런 것들 보지 않고 그의 중심을 보시는 거죠. 우리의 내면의 중심을 보시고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오늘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앞서 1장 후반부에 있는 것처럼 사실 모든 사람들은 죄의 생명을 가지고 태어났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도 없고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던, 그래서 우리 모두는 본질상 진노의 자식들이었어요. 그런 우리들이 그래서 사람들과 비교해서 그래도 나는 너보다 착하고 난 너보다 선하게 살았으니까 나는 의롭고 너는 악하다라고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동일한 죄인이고 동일하게 우리는 소망이 없는 자임을 고백하고 그래서 우리에게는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라는 이 고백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고요. 오늘 이 로마서를 기록하는 바울이 복음을 먼저 꺼냈잖아요. 이 복음이 바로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그래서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이방인이든 관계없이, 내가 이전에 어떤 흉악한 범죄를 저질렀든 관계없이 오직 우리가 의로운 백성이 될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 복음으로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를 이곳에 서 있게 하고 있고 우리를 살아가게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자로서 우리가 마땅히 주님을 따르고 선을 행하고 진리를 따라가는 삶을 계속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나 예수 믿었으니까 이제는 나 마음껏 살아도 괜찮아가 아니라 이제는 내 안에 거하시는 주님을 따라 하나님 나라를 구하고 영원한 것들을 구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소망 없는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고 이제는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셨는데, 우리가 매 순간마다 내 안에 거하시는 그 주님으로 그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달라라고 우리 기도하시고요. 또 여전히 이 진리를 깨닫지 못한 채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고 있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깨달음을 주셔서 그들 역시 기다리시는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